깜빡이꺼. 타코야키 좋네, 타코야키. 구천 원이야, 안주도 가득. 타코야키가 둘둘둘 튀겨지네. 음, 타코야키. 어, 방송을 잘 아시는구만. <laughs> 돌돌돌돌. 타코야키 기계에 파는 거예요? 프랜차이즈?
연연불망 오사카 타코야키라는 브랜드고요.
음,
무인 자동 머신기랑 수동 머신기 이런 식으로 레시피를 지금 판매장 프랜차이즈 사업 설명에 나온 거죠.
음, 음, 음. 그 가맹점 같은 건 몇 개나 돼요?
지금 십이 개월, 육 개월 만에 이십.
음, 꽤 많이 하셨네. 오사카? 여기 시식은 안 하나?
시식은 이제 상담 받는 분한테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아, 음.
방송인은 제가 시식을 할 수 있고.
아이, 아이, 됐어요. 너무 많이 먹었어.
<laughs> 아, 그래요?
여기 너무 많이 주더라고.
대표님 어디 방송이에요?
아니, 방송은 아니에요. 그냥 유튜브에. 어, 소자본 포토 일일구. 어, 이것도 됐다. 어, 이것도 아까 거기처럼 그런가 보다. 이것도 또 소자본 창업 되나 보다. 야, 칠백만 원. 그럼 이것도 기계만 사면은 이렇게 다 만들 수 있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어, 어, 요 기계만 사면은 액자도 만들 수 있고, 어, 휴대폰 케이스도 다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저희 오백만 원짜리도 있어요. 이거 다 만들죠. 네, 맞습니다.
음, 명함 하나 주실래요? 그럼 회사는 어디 있는 거예요?
저희 의정부에 있어요.
아, 그러시구나.
어떤 창업을 생각 중이신지 알아보고 계세요?
아, 저도 온라인, 온라인 판매를 한 십 년 해왔는데, 너무 물건이 잘 안 팔려서, 이거 사실 물건은 한 삼만 개 되는데, <laughs> 다 위탁이다 보니까, 우리도 제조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제일 돈 안 드는 제조가 이거 같더라고.
어? 아, 진짜요? 음, 음, 뭐예요? 이거? 아, 여기서 하고 계시는 거예요?
아, 유튜브도 그래서 하고 있는데,
홍보하고 다니시네? <laughs>
하여튼 읽어보시고 필요하면 연락 주시고요. 사- 의정부에 회사 있으시다고 그랬죠?
네,
정말 나도 이건 한번 해볼까 생각 중이야.
한번 생각해 볼게요. 이거 좋아요.
응. 하여튼 그거 보시고, 응.
저희가 한 달 만에 손익분기점 넘기시는 분이 있어요.
응.
온라인만 하는 게 아니고요. 오프라인도 같이 병행하셔야 돼요.
음.
프리마켓이라든가 행사 여러 가지 같이
어, 뭐 그럴 수 있겠죠. 어, 이거 넣었어.
재밌게 할 수 있어요.
어.
재밌는 거 보여줄까요?
이거 티셔츠 같은 건 못 하잖아, 이걸로.
네.
어.
다른 저게 필요해요. 이거 먼저 하세요, 사장님.
당신이 재벌이 되는 그날까지 돈 버는 법 채널이 늘 함께 하겠습니다.
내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끝은 창대하리라.
몰라요?
포켓몬스터 카드.
음,
이거는 저희 강화유리에다 만든. 이거는 기스가 나지 않아요.
음,
여기에 지갑에다가
음,
딱 넣고 다닐 수 있어요.
음.
여기 포켓몬 카드 하나 더 있는데.
근데 핸드폰 케이스 같은 건 안 되죠.
되죠? 왜 안 돼요?
아, 돼요? 핸드폰 케이스.
네.
그럼 스마트톡 뭐, 팝핀 건가? 그런 것도 되고.
아, 그립톡.
아, 그립톡. 아, 그래요?
예.
아, 신기하네. 뭐, 나도 이거나 해볼까봐. 하여튼 행사 끝나고 연락드릴게요, 사장님.
칠십 퍼센트 이상.
음, 오케이.
<laughs> 그러니까 지금 그거 저 위탁 판매하면은 일, 이십 퍼센트 됩니까?
음, 그렇죠.
예, 그거보다 적지는 않아요.
아, 아, 맞아요.
네.
사장님 말이 정답이네. 나도 이거나 할까봐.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어, 여기 셰프, 어, 저 유명한 셰프 아니네. 비비유 베이커리. 여기 빵 베이커리인가 봐? 베이커리 창업 가이드북이네. 이제 이쪽 줄만 하면 다 끝나잖아? 아, 그럼 집에 가는 것이죠.
앉아있는데 본의 아니게 <laughs> 점주.
열심히, 열심히, 강의를 제일 열심히 듣는.
아, 햄버거 보고 싶었는데.
예, 저 전경을 좀 찍어야 돼. 뒤로 가봐.
어, 어디서 맛있는 냄새가 나. 네.
음, 사람이 없네, 이쪽에는. 아까 현품 닭칼국수는 했지?
네.
안녕하세요. 시작하겠습니다.
이해는 되긴 해요. 네.
아까 여기 푸드.
对，也还有在说，还有都是在呃电视后面关系。
음, 여기 사람 많다.
来，再看看
어, 시원한 뭐, 뭐 한다고? 아, 이거 하면 이거 주더라. 큐알코드 찍으면 주더라. 안 먹어?
아, 면식당 여긴가 봐요.
면식당 아까 너 줄 이렇게 서서 받아갔는데 차마 두 개를 가져갈 수가 없더라. 줄 이렇게 쓰다 보니까. 맛있었냐? 아까 돈코츠 라멘? 그 라멘 주더라?
아, 그 돈코츠 라멘이었어요?
어.
맛있었어요.
음. 줄을 이렇게 많이 서서 두 개 받아가려고 그러는데 차마 두 개 달란 말을 못 하겠더라고.
아, 그래서 두 번 쓰셨어요?
어. 아니요. 그냥 하나만 가져간 거야.
아, 어, 저 주신 거예요?
어.
어, 감사합니다.
점심값을 아끼려고.
아,
<laughs>
이게 또 오래 쓸 이게 또 오래 쓰네.
야, 이거 하이볼 판매도 있다? 영 칼로리 포케. 아까 그 이제 오지도 있고. 야, 산토리 하이볼. 멋져버려? 산토리 하이볼. 어, 어, 산토리도 줘요? 야, 신난다. 확실히 잘 왔어. 가쿠빈이 무슨 뜻이에요? 산토리 하이볼.
이게 지금 예전
야, 너 많이 주는 거야 봐. 신난다. 우와, 신난다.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리지널. 너는 뭘로?
아, 전 괜찮아요.
가쿠빈이 무슨 뜻이에요?
흑인이 그 거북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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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게, 아, 이제 좀 들것처럼 생겼구나. 역시 위스키는 산토리죠.
감사합니다.
음. 아유, 어, 감사합니다.
계세요.
야, 여기다 좀 넣어주실래요?
감사합니다.
여기다 좀 넣어주세요.
이거 이거.
아, 근데 명함도 있나요? 이것도 뭐 프랜차이즈를 모집하나요?
아니, 아니요.
아, 아, 그냥 홍보차 나온 거예요? 아,
스.
아유, 낮술이에요, 무슨.
네. 하이볼은 술이 아니야. 음, 음료야, 음료.
드세요.
여기 벤치네. 아니, 이거 버릴 때 있으면 이거 버리고 내가 그거 받을게. 짱 탁구장이다. 야, 이거 아마 무인 탁구장일 거야.
어? 자동인가 봐요.
그렇다니까. 야, 무인 탁구, 로봇 탁구. 탁구 좀 쳐?
아니요?
이천 원 게임 모드. 이거 기계 파는 거예요?
예, 저희 탁구 요 세트장 팔고 있어요.
이거 얼마예요?
뭐 세트장 그대로 해서 이천이백만 원.
이천이백만 원? 음,
얼마, 얼마요?
이천이백만 원.
오천이백만 원이라고 들었어요.
나 이거 줄 쓴 건가 봐.
무슨, 사장님도 해보세요.
좀 기다리고 있어, 그럼.
제가 하, 하고 계신 거 촬영하고,
안 돼. 초상권 침해로 고소할 거야. 이거 근데 인증 같은 건 다 받은 거죠.
예,
나 아는 분 중에 이거 수입한 사람이 있었는데 인증을 안 받았어. 그래서 내가 못 팔았어.
원래 저 천점 넘어지신 거. 아, 그러는 거예요. 예, 그냥
기계만은 안 팔아요?
기계만 따로 안 팔고 요 세트장 그대로 해서 팔고.
입구기가 나와야 되네. 이거 뭐 고속버스 터미널 같은 데서 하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아니, 고속터미널이 아니라 휴게소.
어, 뭐 그런 게 좀 좋더라고요.
이게 몇 개나 있어요?
저희가 지금 가맹점이 백이십오 개 정도 있어요.
설치된 데가? 이거, 혹시 그, 이거랑 명함이랑 좀 하나 주실래요?
아, 예, 예.
그거 하나 드려.
절대 알겠습니다.
이거 한 번만 봐주세요.
보시고 또 필요하시면 연락 주세요. 저도 한 게임만 치고 갈게요. 아, 아, 힘들다.
가요?
아, 탁구를 한 게임 쳤더니 힘들어 죽겠네.
네?
탁구를 한 번 쳤더니 힘들어 죽겠어. 아, 자, 이거. 근데 우리가 이제 다 본 것 같아. 그지? 여기 봤었잖아. 여기 코인 노래방. 여긴 봤었고. 코인 노래방만, 저거 팜플렛만 가져오면 될 것 같아. 팜플렛하고 명함만.
지방 코인 노래방입니다.
코인 노래방.
자리 하나 드릴까요?
네, 지금 명함도 있어요?
코인 노래방.
명함도 아무거나. 요즘도 코인 노래방이 잘 되나 모르겠다.
네.
네. 아, 이건 아, 이거, 이건 코인 노래방하고 관계 있나? 자, 구경을 좀 찍고. 제가 가봤던 그 어떤 전시회보다 더 시식 코너가 넉넉하고 많이 줬던 즐거웠던 프랜차이즈 전시회. 네. 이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갑니다. 자, 부스 앞에서 네, 오늘 참 많은 업체들이 왔었죠? 어, 모두 다 훌륭한 업체들이었어요. 어떻게 생각해요?
네.
자, 마지막으로 소감 한마디 하고 끝내겠습니다.
음, 너무 재밌었고 다음에 또 기회가 있다면 다음에 또 오고 싶어요.
어, 좋습니다. 자, 여러분 그동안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박수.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큰 힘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아니, 우리가 뭐 먹으면 돼.
부탁드려요.
우리가 뭐 먹으면 거기다 가져도.
큰 힘이 됩니다.